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독해한국사 김종우입니다. 이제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사십칠 강 강화도 조약 및 부속조약인데 당연히 강화도 조약이 제일 잘 나오죠. 그리고 조미조약입니다. 이 두 개 위주로 보세요. 여러분 딴 거 보지 말고 강화도 조약과 조미조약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말하는데 그 두 개 위주로 나옵니다. 부속조약은요, 뭐 그렇게 자세히 볼 필요 없어요. 나오면요 그냥 틀려도 돼요. 근데 강화도 조약과 조미조약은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 꼭 봐야 합니다. 내용까지, 암기팁까지 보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도록 하죠. 강화도 조약이 무엇인가? 흥선대원군이 하야예요. 육십삼 년에 집권해서 칠십삼 년에 하야합니다. 하야는 그만두는 거예요. 왜 그만두냐? 최익현이 상소예요. 고종의 나이가 스무 살이 됐는데 왜 아버지가 아직까지 하냐? 어, 논리적 맞거든. 근데 흥선대원군 화났죠. 그래서 이 최익현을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아, 봤더니 뒤에 누가 있어? 민씨가 있네. 며느리가 뒤에서 조종하는 거예요. 하, 그걸 알게 된 최익현이 완전 열받아버린 거죠. 아니, 최익현이래. 흥선대원군 열받아버린 거예요. 이 며느리가 자기를 제거하려고 이렇게 했구나. 그래서 이때부터 고부 갈등이 엄청 심해집니다. 그러면서 흥선대원군이 하야하고요. 그리고 그만두고요. 고종이 친정합니다. 고종이 친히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사람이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의지하죠. 와이프한테 의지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이제 민씨가 집권하게 됩니다. 민씨가 집권해가지고 흥선대원군 반대로 해요. 흥선대원군이 어떻게 했냐? 통상 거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통상을 이제 수교합니다. 오픈해요. 근데 이게 좀 문제 있는 게 오픈 좋죠. 근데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오픈은 여러분 망이에요. 망. 생각해보세요. 준비되지 않는 시험에서 시험을 봤다? 음, 떨어지죠. 준비된 상태에서 시험을 봐야 돼요. 준비된 상태에서 시험 보다가 어떻게 돼요? 운으로 붙을 수는 있지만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운은 작용하지 않아요. 준비를 최소한이라도 해야 돼. 근데 말만 흥선대원군 반대로 한다고 오픈을 했는데 준비가 안 된 상태로 오픈한 거예요. 그것도 일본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완전히 일본의 식민지가 되는 거죠. 하, 너무 안타깝습니다. 준비를 충분히 했었어야 하는데. 어, 우선 통상개화파가 있었습니다. 박규수, 박지원의 손자죠. 박규수. 어, 그리고 제너럴 셔먼호 했던, 이 제너럴 셔먼호 불태웠던 박규수와 그 다음 오경석, 유홍기. 오경석 역관이고요. 그래서 중국에서 책을 가지고 옵니다. 이 책을 이제 유홍기한테 주죠. 그래서 유홍기가 이제 젊은 이제 양반들을 가리켜요. 그게 바로 김옥균, 박영우 등을 교육하죠. 이게 나중에 급진개화파가 됩니다. 통상개화파 세 명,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그래서 암기팁은 수석기로 암기하면 되는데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본의 야욕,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이제 외교 관계를 요구해요. 왜? 우리나라에 진출하려고. 서계 사건이 있는데 일본이 외교 문서를 줬는데 우리가 거부했어요. 왜 그러냐면 기존 거하고 다르다고. 그랬더니 일본이 열받아가지고 이제 정한론, 한반도를 정벌하겠다는 게 대두되고 그거의 결과로 이제 운요호 사건이 터집니다. 일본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중요한 군함을요, 우리나라 파견해서요, 함포 외교를 하는 거야. 위협하는 거야. 만약 흥선대원 같았으면 이 함포로 위, 위협을 했어도 아마 흥선대원 싸웠을걸요? 근데 흥선대원 그만뒀잖아. 민씨정권이잖아. 그래서 민씨정권이 그냥 오픈합니다. 일본이 협박하니까 바로 오픈해요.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그래서 운요호 사건이 발생해요. 강화도 이제 침범해가지고 발포를 유도합니다. 그래서 일본이 초지진과 영종도를 파괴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한테 문호 개방을 강요해요. 만약 흥선대원 안 했겠지만 민씨 정권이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돼? 이제 오픈합니다. 아, 근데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오픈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오픈은 비극이다. 그렇죠? 비극입니다. 그래서 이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합니다. 강화도 조약 내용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이 강화도 조약을요, 조일수 조규라고 해요. 조규. 주교가 아니고 조규입니다. 못하네요. 어, 어, 이거 파워포인트 못합니다. 책은 제대로 돼 있네요. 조일수 조규. 그쵸? 조일수 조규를 이제 체결해요. 그냥 일명 강화도 조약입니다. 그래서 일조를 뭐라고 하냐? 조선을 자주국으로 규정해요. 선생님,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어, 좋은 거 같은데 이게 강화도 조약 하기 전에 일본하고 청하고 이미 조약을 했어요. 그때 청하고 뭐라고 했냐? 청의 속방은 건들지 않기로 했거든. 청의 식민지는 건들지 않기로 했는데 조선을 청의 식민지로 인정해버리면 조선을 못 먹잖아요. 그래서 조선을 먹기 위해서는, 조선을 장악하기 위해서는 조선이 자주국이어야 돼. 안 그러면 청나라 식민지면 조약이 위배돼. 그래서 청의 종주권을 배제해야 돼요. 이건 뭐냐? 조선을 침략하려는 목적이다. 우리를 생각한 게 아니고 지들을 생각한 거다. 우리 생각한 게 아니에요. 지들 생각해가지고 이제 아, 조선을 자주국이다 이렇게 한 거야. 조선을 이제 나중에 먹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사신 파견한 게 수신사. 나중에 세 차례 파견합니다. 어, 일본에. 그리고 이게 제일 잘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별표 쳐야 돼. 무조건 남겨야 돼. 부산의 두 개의 항구 개항입니다. 이게 부원인이에요. 부산, 원산, 인천. 부원인. 칠십육 년, 팔십 년, 팔십삼 년입니다. 그래서 암기할 때 부원인으로 암기하세요. 개항 칠육, 팔십, 팔십삼에 개항한다. 부산 경제적 이유 제일 가까우니까. 원산 동해에 있거든요. 군사적 이유. 인천 정치적 이유 서울하고 가깝잖아. 그래서 이 세 개의 항구를 개항해요. 부산, 원산, 인천을 개항한다. 그래서 암기팁이 부원인으로 여러분 암기하시면 됩니다. 제일 잘 나옵니다. 강화도 조약 중에서 부산, 원산, 인천 개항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그 다음 잘 나온 게 치외법권하고 그 다음 해안측량권. 해안측량권, 치외법권 세트입니다. 칠 조, 십 조는요. 왜? 불평등 조약이에요.
해안 측량, 우리나라 바닷가를 자기들이 마음대로 측량하겠다. 이거 군사적으로 이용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치외법권. 요거 뭐죠, 여러분? 일본인이 죄를 져도요, 우리나라 법으로 안 하고 일본법으로 한다는 거야. 우리나라 주권을 무시하는 거죠. 한국 사람 미국 가서 여러분 범죄행위 저질렀어. 그럼 미국 법을 따라요. 미국 사람 우리나라 오면 미국, 우리나라 법이야. 이게 원래 주권 국가죠. 근데 치외법권이래. 아, 일본 사람이 아무리 우리나라에서 무슨 일을 해도 일본법을 따른다. 이거는 불평등 조약이지. 그래서 칠 조하고 십 조가 불평등 조약이라고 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이다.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이다. 그래서 암기 팁, 부원인, 부산, 원산, 인천 개항한다. 자사부해치로 암기하시면 돼요. 자주권, 사신파견, 부산, 원산, 인천 개항, 해안측량권, 치외법권, 해치가 불평등 조약. 자사부, 해치. 암기할 때 자사부 쉬고 해치. 자사부, 해치. 이렇게 암기하세요. 자사부, 해치. 자사부, 해치. 자주권, 그 다음 사신파견, 그 다음 부산, 원산, 인천 개항, 그 다음 해안측량권, 치외법권, 해안측량권, 치외법권, 불평등조약, 불평등조약. 그래서 암기팁이 자사부 해치. 강화도 조약 간단해요. 자사부 해치. 다시 강화도 조약 암기팁 자사부 해치. 이것만 암기하시면 여러분 강화도 조약은 무조건 다 풉니다. 특히 부산 개항했다는 거 너무 잘 나와요. 그거 외에도요, 부속조약을 해요. 무역규칙 합니다. 톨, 조일 통상장정이라고 하는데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쌀 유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도 장악하겠다. 그러니까 강화도 조약, 조일소 조규는요, 여러분, 이거는 정치적인데 이 부속조약은 경제야. 봐봐요. 이건 정치적 내용이고요. 이건 경제적 내용입니다. 경제적 내용이기 때문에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쌀 수출이 있다. 삼무. 삼무. 무역규칙은 삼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조, 조일소 조규 부록, 부록만 암기하시면 부록, 부록. 뭐 책상 부록 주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어, 일본 여행 자유, 자유롭게 하고요. 그 다음 간행정 심리, 일본인들이 왔다 갔다 사 킬로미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일본 화폐 허용해 줍니다. 그리고 일본인이 사는 마을도 인정해 줘요. 이 거류지 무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거와 간행이정 심리, 거류지 무역, 그 다음 일본 화폐 사용. 뭐 그렇게 잘 나오는 표현은 아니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강화도 조약, 조일소 조규는 정치적 내용, 자사부 해치, 그리고 부속조약은 경제적, 산무, 강거화. 이렇게 여러분이 구분하시면 됩니다. 근데 정 모르겠다 그러면 강화도 조약이라도 암기하셔야 돼. 강화도 조약은 무조건 나오니까. 하오? 하오? 좋아. 응. 조약하는 그림 그린 거죠? 오케이, 좋습니다. 조미조약. 아, 조미조약 잘 나옵니다, 여러분. 조미조약 잘 나와요. 서양과 맺은 최초의 조약입니다. 누구하고? 서양하고 맺은 최초예요. 그리고 별표 세 개 해주세요. 너무 잘 나와, 조미조약. 오, 조미조약 너무 잘 나와요.
강화도 조약하고 조미조약이 여러분 세트입니다. 아니, 세트가 아니고 둘이가 원탑을 달려요. 음, 그만큼 중요해요. 그만큼 중요해. 어, 너무 중요해. 조미조약. 네, 여러분 이거 조미수호 통상조 너무 길잖아요. 그냥 줄여서요. 줄이러. 줄여도 돼요. 어차피 이거 물어보지 않아요. 그냥 이거, 이거 물어보더라도 우리 객관식이잖아요. 조미조약으로 하시면 됩니다. 조미조약. 미국하고 조약한 건데 서양 최초로 조약을 하는데 누가 알선했냐? 청나라가 알선했어요. 왜 청나라가 알선했냐? 러시아 견제하려고. 러시아 견제하려고 청나라가 알선했다. 이거 해진 스토리가 있는데 김홍집이라는 사람이 이 차 수신사로 일본에 갔어요. 일본에 갔는데 하룻밤 자야 하잖아. 그래도 자야 하는데 호텔에서 안 자고 청나라 대사관에서 잤대요. 근데 청나라 대사관인데 밤에 잠이 안 오니까 술 한잔 했는데 그때 황준센이라는 사람하고 술 한잔 했대요. 그래서 서로 필담을 나눠. 말은 안 통하지만 한문 아니까 필담을 할 거 아닙니까? 필담을 나누면서 이제 황준센한테 물어봤대요. 김홍집이. 아, 조선이 나아갈 방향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김홍집이. 그랬더니 황준센이 알려줬어요. 조선은 이렇게 나가야 합니다. 지금 저 위에 러시아라는 나라가 있는데 가장 무서운 나라입니다. 그 러시아가 조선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 러시아를 어떻게 돼? 반대로 하고 중국과 친하게 지내고 일본과 결합하고 미국과 연합하세요. 이걸 글로 씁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 글 쓴 것을 묶어가 책으로 만들어서 줘요. 그게 바로 조선이 나아갈 방향이라고 해서 조선 책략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김홍집이 누구한테 받은 거야? 황중센한테 받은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이 뭐냐? 러시아 반대하는 내용이야. 발로. 대신에 누구하고 친하게 지내라? 미국하고 친하게 지내라. 이걸 가지고 온 거예요. 이걸 고종이 보고 이제 감동받습니다. 아, 이렇게 해야겠구나. 어. 그리고 이게 들어오니까 조선 책략을 반대하는 운동도 나타나요. 이제 위정척사 쪽에서 반대합니다. 이만손 홍재학이 반대해요. 영남만인소, 척화상소인데 여기서 뭐라고 하냐? 아니 러시아를 왜 혐의가 없는 러시아하고 싸우려고 하냐? 싸우지 마라. 괜히 우리하고 아무런 관련 없는 나라 건드렸다가 쳐들어오면 어떡할래? 이게 바로 조선 책략 반대하는 겁니다. 혐의가 없는 나라 러시아하고 싸우지 마라. 이겁니다. 하지만 고종이 이미 필 받았거든. 미국이라는 나라에 너무 관심이 많아졌어. 그래서 청이 알선하니까 이제 미국하고 조약을 맺어요. 근데 미국이 이때 우리나라에 관심이 많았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그때 헛소문이 돌았거든요. 우리나라 어떤 헛소문이 돌았냐면 금이 많다고 헛소문이 돌았어. 하, 개 목줄을 금으로 만드는 나라라고 소문났어요. 금이 너무 많대, 나라에. 그래서 우리나라 어떻게 해서든지 들어오려고 했거든, 미국이. 아, 금이 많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미국이 오자마자 우리나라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프렌드라고 했어요. 에이, 프렌드! 친구야! 그런 거야. 지금도 그러잖아. 항상 우리나라 보고 우방이라고. 우방! 프렌드라고 항상 그러잖아. 아이, 프렌드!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아이, 프렌드! 어.
일본하고 조약했는데 일본 조약이 불평등이라면서 아이 나쁜 새끼들이네. 관세도 안 받았어? 우리는 오 퍼센트 관세 줄게! 이렇게 관세. 오, 깜짝 놀란 거지. 일본 새끼들은 물건을 공짜로 그냥 팔아버리는데 미국은 오 퍼센트 관세 주겠대. 그리고 뭐라고 해요? 미국이 야 힘들지 요새. 조선 힘들지. 프렌드 힘들지. 지금 미국이 어 일본이 먹을지 중국이 먹을지 좀 고민되지? 걱정하지 마. 내가 중간에서 조정해줄게. 거중조정. 누가 너네들 먹으려고 하면 내가 도와줄게. 내가 힘이 될게. 험한 세상에 내가 아무튼 이런 노래 부르면서 도와준대요. 아, 이것도 오래돼가지고 노래 까먹 <laughs> 녹색지대 너무 오래된 노래다. 여러분 그쵸? 어. 도와준대요. 관세 주고 도와준대. 에이, 프렌드 하면서 우리나라 감동 받아야 막 으, 눈물 흘리는 거죠. 일본 새끼들 우리 개무시하고 우리 속였는데 어, 이 양키 미국 애들은 우리 친구구나. 헤이, 영원한 친구 그렇게 된 거예요. 미국하고. 감동받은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얘기합니다. 헤이 프렌드, 이제 프렌드다 우리 프렌드다. 하지만 프렌드 각자 범죄가 있으면 각자 알아서 처리하자. 치외법권. 그 다음 최국대우입니다. 최고로 혜택을 주자. 프렌드, 난 너를 진정한 친구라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저도 친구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친구라면 어떻게 해야겠어? 가장 좋은 혜택을 줘야겠지? 우리도 그거 줘라. 최국대우. 다른 나라하고 조약 체결했는데 더 좋은 거 있으면 자동갱신. 최국대우. 어. 또 우리나라는 뭘 믿고 너 뭐에 감동받았어? 거중조정에 감동받아서 이걸 그냥 줘요. 하, 그냥 오자마자 프렌드 내가 지켜줄게. 나 돈 줄게. 그러니까 우리 관 뭐야 어 우리한테 뭐야 최국대우 해주렴. 난 너의 프렌드니까 아 해줄게요. 거세해치입니다. 암기티비. 거중조정, 관세, 최국대우, 치외법권, 거세해치, 거세해치. 이렇게 여러분 암기하시면 조미조약 끝나요. 근데 미국이 이렇게 우리나라에 관심이 많았던 이유는 금이 많아서죠. 금이 많을까봐. 근데 푸트공사가 와가지고 조사를 해봤대. 우리나라를 다 와가지고 조사를 했대. 금이 많은지 안 많은지. 푸트공사가 조사했더니 세 가지가 많대요. 뭔지 <laughs> 머리카락이 많대. 왜 머리카락이 많을까요? 머리 기르니까. 그렇죠. 머리 기르니까 머리카락 많고. 두 번째, 쌀이 많대. 어, 쌀농사니까. 세 번째가 뭐게? 세 번째가 소가죽. 농사지으면 소 키우니까. 요 세 가지만 많대. 금 없대. <laughs> 은 없대. 미국 입장에서 머리카락 무슨 필요가 있어? <laughs> 미국 밀 먹는데 쌀이 무슨 필요가 있어? 소? 미국에 더 많아. 그럼 미국이 속은 거죠. 자기들이 속았다고 생각한 거야. 이거 뭐야? 금 많은 줄 알고 와가지고 프렌드라고 했는데 아무거, 아무것도 없는 범털이잖아, 이 새끼. 완전 거지 새끼구만. 아우, 열받아. 이런 새끼하고 내가 프렌드라고 했더니. 그러면서 미국이요. 이때부터 불간섭 원칙합니다. 야, 야, 간섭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에이, 거지 새끼들. 이거야.
미국은 자기한테 이익 안 되면 안 와요. 선생님, 지금은 왜 미국이 우리나라하고 우방이에요? 아, 처음엔 공산주의 막으려고 했던 거. 두 번째는 지금 어디입니까? 중국 막으려고 한 거지. 솔직히 여러분, 우리보다 일본을 좋아해요, 미국이. 왜? 시장도 더 크고 애들도 말도 잘 들어. 그쵸? 어, 말도 잘 들어. 일본에서 여러분 휴대폰 일 위 애플이에요, 애플. 하, 근데 우리나라 애플만 나오면 뭐라고 해요? 혁신이 없다. 그 유튜브에서 뭐라고 해요? 애플을, 아이폰을 사, 절대 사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이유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찍어놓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 뭐 에이에스 안 된다고 불평불만 많죠. 엄청 애들이 개기죠. 성격 안 좋죠. 그러니까 미국은 안 좋아하지, 우리나라. 미국 누구 좋아해? 일본. 일본은 뭐라고 하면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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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aughs> 그렇죠. 어, 무조건 어, 충성을 다 바치는데 우리나라는 충성 바쳐야 아니면 시부렁 시부렁 거려요. 시부렁 시부렁 거리잖아. <laughs> 어, 아, 예. 어. 그래서 이제 발 뺍니다. 근데 발 뺀 건 별로 시험 문제 안 나오고 이 조미조약 내용이 잘 나와요. 어. 우리나라 금이 많은 줄 알고 미국이 우리한테 했던 거 거중조정, 관세 이걸 했다. 그리고 대신에 뭐 받아갔다? 최국대우와 치외법권 받아갔다. 그래서 암기팁이 거세해치, 거중조정, 관세, 최국대우, 치외법권, 거세해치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사부해치하고 거세해치 이 두 개, 어, 강화도 조약의 자사부해치, 그 다음 미국의 거세해치 이 두 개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두 개 위주로 시험 문제 나와요. 아시겠죠? 그 다음 어, 의, 서양과 맺은 최초, 이게 제일 중요해. 최초야, 최초. 하지만 불평등이었다. 그렇죠. 최국대우로 이권 침탈 원인을 제공했다. 조로조약도 체결합니다. 독자적으로 해요. 이거는 청나라가 러시아 싫어하니까 독자적으로 합니다. 시험 문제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 아니에요. 그 다음 속약 팔십이 년 임오군란 이후에 체결합니다. 임오군란 이후에 제물포와 동시에요. 그래서 일본이 이제 십 리에서 오십 리, 이 년 후에 백 리로 해서 서울로 이제 들어와, 양화진으로. 조일 통상장정, 일본이 드디어 관세를 줍니다. 대신에 일본이 갖고 가, 아니 미국에 있었던 최국 대우를 받아가요. 그리고 방곡령 할 때 사전 통보하라고 해. 그래서 우리나라가 나중에 방곡령 못하게 만들죠. 그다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두 개는 그렇게 시험 문제 잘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여기서 제일 잘 나온 거 칠십육 년에 있었던 강화도 조약, 조일수호조규, 그다음 팔십이 년 임오군란 직전에 있었던 조미조약, 거세해치. 요 두 개 위주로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How? How? 좋아요. 어, 그러면 총정리인데 총정리 하기 전에 우리 연도 한번 보면서 아, 흐름 한번 보고 이제 총정리 보고 문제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흐름 볼게요. 흥선대원군이 육십삼 년에서 칠십삼 년에 집권한 거야. 흥선대원군이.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왕권 강화와 민생 안정책을 폈고요. 그 다음 국외적으로 통상 거부 정책을 폈죠. 그렇죠. 그래서 왕권 강화책이 뭐죠? 여러분 사비 대경서였고요. 민생 안정이 은호사였습니다. 통상 반대가 천재병 남신이었어. 근데 칠십삼 년에 하야하고요. 칠십오 년에 뭐가 터지냐? 운요 사건이 터져요. 운요. 일본 배가 우리나라 침범한 거야. 그래서 칠십육 년에 이제 어떻게 조일수 조규를 발표합니다. 강화도 조약을 하죠. 이 강화도 조약에서 이제 뭐라고 하냐? 여러분, 자사부 해치라고 해요. 자주권, 그쵸. 그 다음 이제 사신파견, 부산원산, 인천개항, 이거 잘 나오겠죠? 해안침략권, 치외법권 합니다. 이거 외에도 여러분 무역규칙이라든지 그 다음 부록을 한다. 그 다음 팔십이 년에 조미조약을 서양 열강과 처음으로 체결합니다. 요 내용이 뭐냐? 이거 거세해치죠. 거중조정, 관세, 최욱대우, 치외법권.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본 거예요. 육삼부터 칠삼, 그리고 칠오, 칠육, 팔이 이렇게 본 겁니다. 특히 강화도 조약과 그 다음 뭐가 중요하다? 조미조약의 핵심 키워드라는 걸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 연도별로 해야 돼요. 근현대사는 무조건 뭐다? 연도입니다. 근현대사는 무조건 뭐? 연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근현대사는 무조건 뭐다? 연도다. 음, 연도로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돼요. 근현대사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음흠. 어, 총정리하고 이제 문제 들어갈게요. 복죠, 여러분. 조일소조구, 자사부해치, 자사부해치, 자주국, 사신파견, 부산개항, 해안침략권, 치해법권, 자사부 해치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조일 무역규칙, 산무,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쌀 유출, 부록은 강거와 요게 세 개가 칠십육 년, 조미조약, 거세해치 너무 중요하죠. 거중조정, 관세, 최욱대우, 치해법권. 속약은 이제 점점점 규모가 커지고요. 통상장정에서는 이제 방곡령, 어, 그 다음 할 때 일견 사전 통보해라. 관세, 최욱대우가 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바로 조일수 조규와 조미조약이 제일 잘 나온다. 꼭 기억해야 돼. 좋아요. 문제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근, 아, 제 거 교재 여러분 이백삼십육 페이지예요. 밑줄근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의정부, 각도 관찰사, 수원, 광주, 개성, 강화, 유수, 그 다음 동네 부사 조약을 체결했대요. 어, 보니까 영존지 불법 침입 보고, 교섭 결과 보고, 일본군과 조약 체결에 대해서 일본군과 여러분 어떻게 조약 체결하겠대요. 어, 그럼 뭐야? 강화도 조약이겠지. 일본하고 조약하는 건 뭐? 강화도 조약. 그럼 강화도 조약 적으자고요. 자, 사, 부, 해, 치. 그쵸? 자주권, 사신파견, 부산, 원산, 인천, 계양, 해안침략권, 치외법권. 천주교. 아니죠. 이건 프랑스하고 할 때. 거중조정, 미국하고 할 때. 재정고문 없어요. 나중입니다. 그 다음 민영환, 이건 을사조약 되죠. 여기네. 부산에 두 개 한국, 부산에 두 개 한국, 부산, 원산, 인천, 계양, 부원인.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잘 나온다고. 다음 몇 번? 답은 오 번. 이렇게 여러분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음 거 보죠, 여러분. 다음 거 보니까 이제 이 번, 여러분 보면 가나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칠 관 보니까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 일본군 인민은 여러 화폐로 조선군 인민이 소유한 물건과 교환할 수 있다. 그 교환한 일본군 여러 화폐 일본국에 생산한 여러 가지 상품을 쓸 수 있다. 일본 화폐 사용할 수 있다는 거네. 간, 거, 화네요. 이거 어 부록이네, 부록. 부록이네, 부록. 그쵸? 그 다음 수출할 수 있다. 수출 무제한 쌀 유출 무역규칙이네, 무역규칙. 다 언제 이후입니까? 언제 이후? 강화도 조약 이후죠. 강화도 조약이 뭐예요? 조일수, 조규 이후죠. 후속 조치로 나타난 거예요. 볼게요. 임오군란 아닙니다. 다 칠십육 년이에요. 최국대우는 미국하고 한 거죠. 조선책략 아닙니다. 조선책략은 이제 조미조약. 그 다음 거중조정, 이것도 조미조약. 어, 가나 모두 조일수, 조규 후속 조치. 그 다음에 칠십육 년 조무록이거든요. 조규, 무역규칙, 부록 요 세 개가 체결됐는데 이거 정치적으로, 이거는 경제적으로 했다. 그래서 강화도 조약 이후 조치다. 왜? 강화도 조약은 정치 얘기만 있으니까 경제 얘기가 필요하니까 후속 조치로 한 게 바로 무역규칙과 부록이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게 그나마 좀 어렵네. 음, 요게 좀 그나마 어렵고 보통은 요것보다는 훨씬 쉽게 나옵니다. 보통 강화도 조약 아니면 조미조약 나와요. 근데 이것도 충분히 뭐 풀 수는 있어. 조무록. 칠십육 년 조약만 알고 있으면 문제는 풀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강화도 조약, 조미조약을 했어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개화정책 추진과 반발입니다. 개화파하고 위정척사파 배울 거예요. 여기도 은근히 잘 나오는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 집중해서 수업 들어야 돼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